안녕하십니까, 캐스터 이환입니다. 아, 즐거운 주말 보내고 계신가요? 오늘 세 분의 해설 라인업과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에는 절친의 꽃미남 남령위원, 그리고 아까 준비되셨죠?
네, 네, 네.
네, 봄을 생각하는 꽃미남, 꽃, 꽃미남
왜, 왜, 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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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꿈이나?
<laughs>
듣기만 해도 설렙니다. 꽃미남.
<laughs> 네,
남령권 위원 이종쌤과 함께 하겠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네, 오늘 어 이종쌤의 그 남령권 해설 오랜만에 보네요.
그러니까요.
네, 네,
한 몇, 우리가 새해 인사, 작년에 만나 올해, 올해 처음에, 그러니까 일월
일월, 일월 사일에.
네,
달에 보고 또 이렇게 봄을, 그러니까 계절에 우리는 만남인가요?
네, <laughs>
겨울에 <laughs> 만나고, 이제 봄에 만나고, 이제 여름에 또 한번 만나고, 가을에
네.
네,
만나고, 이렇게
네, 네.
네,
하면 우리가 계절의 만남. 오우, 우리 계절 타는 남자들의 수다.
수다.
<laughs>
<laughs>
이브스 스포츠 되겠습니다.
네,
네네.
음,
네,
자, 오늘 저희가 제가 영권이랑 저랑 같이 사오면서 했는데요.
음, 음.
한번 마셔보세요.
오, 이게 어디 커피입니까?
메가 커피요.
내가,
메가 커피. 오, 다르네.
이번엔
이게 다, 이게, 이거는 size up이고 선생님 것만 작네.
예. <laughs>
<laughs> 참 대단합니다. 음.
꿀 들어갔어요.
오, 역시 꿀이 들어가서 달디단 바닐라, 바닐라죠?
<laughs>
네.
바닐라 커피. 오, 맛이 대단히 기대가 됩니다.
네. <laughs> 아, 그 기대했어요.
네,
그 꿀 들어가면 조수쌤이 뭐라고 할까?
아, 그랬어요?
네,
네.
오, 선생님 꿀 들어간 거 무지하게 좋아해요.
어?
어,
<laughs> 네, 네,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다, 다는 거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단 거 좋아합니다.
저 공지 하나 드릴게요.
네.
아, 어, 웃으셨다고요? <laughs> 그, 그 있잖아요.
음.
저희 내일도 있어요.
어, 내일도 커피숍이, 커피쇼가 있습니까?
네.
네,
음.
내일 빼따방 좋아하시잖아요.
백답 아주 좋아하죠.
빼따방은 다시 한번 말합니다.
음.
네,
어.
빼따방은 뭐다?
아이스크림.
<laughs>
<laughs> 그래요.
음.
아이스크림이죠.
네,
끈적끈적한 아이스크림 맛. 아주 좋은 맛입니다.
<laughs>
선생님은 리블리합니다.
네네.
음.
저희 어제 제가 한번 봤어요.
음. 음.
이종쌤이 점심은 하, 같이 못 하는데 이 말씀 하셨는데요.
네네.
시, 시간 관계상 못, 못 하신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네,
네.
남령권 형과 제가 진행해 보겠습니다.
음. 네.
네,
점심 때는 제가 쿠폰을 하고 따로 살 겁니다.
네,
아, 그래요?
또 웃으셨다고요?
네,
어, 누가?
남령권 해설과 좀 비슷한데요.
네, 네,
나, 난 누구요?
나빈이요.
나빈. 아, 나빈.
남비,
남 <laughs>
하하하.
나니, 나니,
니니 그 네네 네.
니니, 니니님,
혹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말씀해주세요.
음,
니니님 반갑습니다.
네. <laughs> 어, 아, 너무 우, 웃으셨다고요?
하하하.
음.
음, 네.
재미난 방송이잖아요. 남령권 의원은 왕 메가 초코 맛은 어떻다?
어, 다양하고 대박이에요.
아우, 대박, 대박.
네,
네.
어, 달달하니 대박.
네,
네.
음, 우리 저기는, 환희는 어떠십니까?
너무 맛있고요.
아, 그 선생님하고 좀, 선생님처럼 꿀을 아- 타진 않았습니까?
좋습니다. 꿀에 타지 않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어, 맛이 별로일 것 같아요. 꿀이 최고입니다. <laughs> 우리 환희 품을 뻔했습니다, 방금.
<laughs> 그,
분수가 나올 뻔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참았습니다, 우리 환희가.
네, 너무 웃겨서 그래요.
네.
그 남령권에서 같이 있어요.
네, 네,
이종쌤은 재미있는 남자다.
네, 재미있는 남자이나 고민입니다.
꽃미남이다.
남자 중에 남자, 꽃미남 스타일.
하하하하.
이렇습니다. 남령.
네,
여러분에게 유머를 주는 꽃미남입니다.
<laughs> 자, 좀 이따가 메가커피 사행시 할 텐데요.
음, 음, 음.
재밌게 해주세요. 오늘은 남령권에서 왔으니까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 네잎태 오랜만 떨어졌네요.
어우, 떨어졌네. 음,
그 잠바가 이래요.
그러니까요.
이브스 스포츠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남령권 의원, <clears throat> 종서쌤 보니까 좀 어떠신가요?
네. 어, 어, 재밌어요.
재밌죠?
네,
네.
음, 우리가 삼 개월 만에 만나서, 음, 재밌는 스타일의 유머를 또 함께 나누어 보아요.
네, 네.
<laughs> 그리고 남령권 의원이 왜 커피컵 왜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아, 그래? 우리 저기 아이들이 와서 여기서 피아노 연습도 하면서 또 자기네들이 뭐 먹고 싶은 것도 사 먹고
아,
예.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완따도 있, 있던데 완따는 왔다가 있는데 그 죄송합니다.
왔다. 음,
왔다입니다.
풍선껌입니다.
그 참고로 남령권 의원을 잘 안 먹어요. 왜냐면은 복숭아 알레르기가 있어요.
음. 아, 복숭아 알레르기 있어요?
네, 네,
음,
조심해야 돼요.
네,
오, 우리 남령권 의원이 복숭아 알레르기 있는 걸 또 처음 알았습니다.
네.
음, 이렇게 사람과 사람이 알아가는 센스, 좋은 센스예요.
<laughs>
또 우리가 해설 남령권 의원을 복숭아를 먹을 때 내가 또 못 먹게 하는 또 그런 또 귀중한 비밀들을 또 알았습니다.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음.
자, 어, 어, 가격 말씀드려야 하잖아요.
음.
네.
사천삼백 원에서 오백 원 빼면 삼천구백 원.
네.
음.
이거는 이천구백 원에서 오백 원 빼면 이천사백 원.
음.
이거는 사천백 원에서 오백 원 빼면 삼천육백 원입니다.
음. 어, 그렇습니까? 우리 환희 수학 잘합니다.
네.
네.
음.
지난, 지난주에는 사천 원 할인.
그렇죠. 사천 원 할인. 대단한 할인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 환희가.
네.
음.
어, 제가 공지해 드릴게요.
음.
다음 주는 현장 중계 가요.
아, 현장 중계 갑니까? 음.
십 퍼센트 커피.
네.
십 퍼센트 커피로. 이야.
혹시 아세요? 네.
네.
여기, 여기 우남점.
남녀, 남, 네, 남령권 의원 잘 들으세요.
네.
음.
십 퍼센트 텐?
텐! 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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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텐! <laughs>
<laughs>
음.
그래요.
네.
우리 재밌습니다.
네.
현장 중계 오랜만에 가잖아요.
네, 그렇죠.
네.
오래간만이죠.
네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이제 그 유월 달에 행사가 하나 있는데 이게 프로그램 이렇게 어제 또 프로그램을 순서를 정한 드비시 드비시.
<laughs>
남령권 의원 안 보인다고 해가지고요. 네.
음.
네.
자, 어, 그럼 이쯤에서 댓글에 인정.
네.
아, 인정.
음.
네, 반갑습니다.
네, 인정.
네.
감사합니다.
네.
음.
자, 이쯤에서
네.
아, 어, 괜찮죠? 예, 예, 예.
음, 네.
아니, 아니, 그 화질이
음.
아,
그 와이파이 특성상 좀 그렇습니다.
우리 환희는 와이파이가 무제한이라서 아주 지금 안 끊기는 우리 또 이 안 끊기는 거죠?
네.
아, 아,
음, 무제한인데.
네.
아, 아니, 아니, 아니요. 뭐 말하였더라?
음.
화질을 천팔십으로 하면 괜찮더라고요.
음.
포케이 하다가 자꾸 끊겨요.
음.
네.
네.
아, 포케이는 끊기고.
네.
네.
음.
자, 이쯤에서
음.
괜찮죠? 뭐, 해도 되죠?
네.
예, 예, 예.
네. 네.
어, 그 영상만 안 끊기면 되니까.
네.
네.
참고로 여기는 와이파이가 없어.
없습니다.
없어요.
음.
지금 핫스팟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아, 핫스팟 쓰고 있어요.
네네.
음.
지금 하-, 하겠습니다.
네.
자, 어, 내일은
음.
네.
선생님이 좋아하는 빼따방을
음.
네.
저희가 갑니다. 충장.
오.
네.
백다방 부럽습니다. 어, 저 화질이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죠? 음.
고치는 거는 제가 전문이지만, 네.
음, 그렇습니다.
아, 이대로 진행하시죠.
네.
네. 자, 왜 이렇게 신경을 쓰죠?
어, 신경을 쓴 게 아니라 이게 한 번씩 이렇게 끊기는 그런 저기가 보이긴 하는데.
뭐, 포케이 하면은 좀 그러고, 네네.
어, 선생님은 포케이입니다. 음, 음.
자, 이, 이대로 진행하시죠.
네네.
네네.
네.
자, 그럼 가겠습니다.
네.
자, 어, 빼따방 내, 내일 한나빈에서요, 남령권 해설위원과 함께 하겠습니다.
음. 음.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자, 아, 여기서
여기서
네.
메가커피 사이트 가겠습니다.
아, 메가커피 사이언스 갑니까?
혹시 그 쇼츠 보고 하셔도 되고 뭐 재밌는
음.
네.
유, 재밌는 거 하셔도 됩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자, 이종쌤 먼저 하겠습니다.
아, 제가 먼저 합니까? 네.
네.
메가커피의 메!
메!
<laughs>
메가의 진정 맛은 무엇인가?
가 준비되셨죠?
네.
가!
가식이 없는 맛입니다.
<laughs> 아, 맞아요.
네.
혹시 커 하실 때 커.
커! 커피는 역시 무슨 맛일까 궁금하시죠?
혹시 그 지난주처럼 하시면 되, 네.
음. 아, 그렇습니까?
피를 피 이런
피할 수 없는 맛은 역시 메가인가? <laughs>
<laughs> 이런 재미.
네, 커피의 맛은 아, 진정 메가 커피일 수도 있겠습니다.
네.
자, 다음은 환희 하겠습니다.
아니 지금 오프라인, 오프라인 상태가 돼버렸어요.
어, 오프라인? 무슨
잠깐만요. 여러분 죄송해요. 남영훈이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네.
잠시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파이팅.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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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를 여러분, 여러분 끊긴가요?
음.
파이팅.
칠백이십.
큐에이. 그러면.
다시 켰다가 하면 안 될까?
이.
이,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네.
네.
여러, 여러분, 어, 안 끊긴가요?
자,
안, 안 끊기죠? 아, 아, 댓글 좀 남겨주세요.
네.
궁금합니다.
네. 다극기 네.
그냥, 그냥 제가 이걸로 댓글을 볼게요.
음.
네, 이거.
이종쌤 거로 그냥 보면 되니까. 네.
네.
그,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제가 메가커피 할까요?
네.
네.
음.
혹시 아신가요? 지난주에.
음.
그, 지난주에 진짜 재밌었어요.
네.
그랬어요. 자,
매화가
매화가 필 때.
<laughs> 가.
<laughs>
혹시,
음.
어, 지난번에 카 하시면 안 될까요?
카.
<laughs> 네, 가.
음.
가식적이지 않은 맛.
오. 커.
커피는 역시.
피.
아, 그 메가인가 해주세요. 커피는 역시.
메가인가?
피. 진짜 피하지 않는 점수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야, 우리 환희 대단합니다.
우와.
센스 만점, 센스 만점.
네.
네.
저희가 방송 끝나고 클라인에 어차피 할 거잖아요.
음. 네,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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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령권 해설위원은 오랜만에 와가지고요.
네.
음.
네.
저희 점심 먹을 겁니다.
네.
음.
선생님, 그 이혜영 우리 선생님 와이프 있잖아. 음, 사월 이십구일 날 여기 빛고을 문화 시민문화관에서 여기 협연을 합니다. 우리 환희, 음, 환희도 올 수 있으면 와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진짜요? 그렇습니다.
네.
남영훈 의원께 질문 드릴게요.
네, 네,
이종수 준비되셨죠?
네네.
그, 그, 이유란 말씀을 못 드리면 제, 아, 재미가 없다고 하실 거예요.
네.
네,
그 학교 생활 어떠냐고 남영훈 의원.
음, 이제 학교, 학교 둘이 같은 반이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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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재밌어요.
오, 학교 생활 어때? 재밌어? 오, 둘이 이제 같은 반이니까 더 재밌겠구나.
네, 네,
네. <laughs>
음, 근데 저번 주에 와갖고 환희는 반이 별로래.
네, 네.
<laughs>
<laughs>
환희는 반이 별로, 영권이는 어때? 반 괜찮아?
네, 한의학이 재밌어요.
어, 환희랑 둘이는 재밌어? 어,
네,
네.
다른 친구들은 어때?
어, 다이키, 다이키를, 네, 네,
잠시만요, 잠시만요.
음,
다시만,
그 화면이 좀 크게 있네요.
왜, 왜?
혹시 오류인지. 아, 여러분 지금 와이파이 특성상 좀 그래요.
음, 음, 음.
아니면 화질이 제가 좀 설정을 해놔가지고 좀 그렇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저, 그 시청자 여러분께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지금 화질 특성상 오류가 큽니다.
음, 네.
많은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그 재미가
핫스팟 켜서 그러지 않을까?
그 남영훈 의원이 핫스팟 쓰면 아니 그 데이터가 없다고 해요.
어, 어. 아, 그랬어요? 음,
네,
그럼 핫스팟 끄고 할까요?
음,
그게 낫겠죠?
음.
네,
네.
이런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그러니까요.
네,
예. 핫스팟을 아니 데이터 끄면은 여기 방송이 끊긴단 말이야.
아, 맞아.
아, 그래?
남영훈 의원 죄송해요.
네,
여러분 잘 되신가요? 아닌가?
그럴 것 같아, 이제.
아, 이게 남영훈 의원이 워낙 와이파이를 잘 써가지고요.
음, 음.
네, 이어서 가겠습니다.
지금 괜찮잖아, 이제.
네,
네, 이제 괜찮아요.
음. 그럼 더 있긴 합니다.
<laughs>
<laughs> 음.
혹시 뭐 재미없거나 그러시면 나중에 녹화 방송으로 해도 되고 상관없어요.
네,
네.
네,
네, 자,
드디어 이제 봄이 시작됐습니다.
네네.
네,
야, 이번 주에는 좀 추웠는데 그래도 견딜만 했습니다. 이제 따뜻한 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올해 안 그랬는데 왜 오류가
네,
음.
많죠?
이제 봄이라 우리가 이제 복장도 가벼워지고 마음도 한결 가벼워지고, 야, 우리 이제 학교 생활도 재밌고, 환이랑 영권이랑 이제 같은 반이어서 우리 환이는 반이 별로지만 영권이는 참 좋다고 그럽니다.
네, 네. <laughs>
음, 음,
여러분, 이거 자꾸 이게 오류가 나시면 제가 나중에 녹화할게요.
음.
<laughs> 녹화 방송으로 전환할게요.
네.
이거 자꾸 끊기네.
음, 그러네요.
네네. 자, 어, 남영훈 의원, 어, 완메가 초코는 어떤 맛이다?
네. 어, 어, 달려갖고 대박이에요.
네.
음,
네,
이종쌤은요?
저야 뭐 특별한 이 환희의 선생님을 생각하는 마음으로 꿀을 담아와서 이 꿀맛이
<laughs>
대단합니다. 음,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꿀맛, 꿀맛을 여러분들께 이렇게 해석해 드리지 못해서 안타까울 뿐입니다.
네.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아이.
우리 환희의 마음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마음을 마셨습니다. 네.
아, <laughs> 다시 봐도 진짜 재밌을 것 같아요.
음, 그렇습니까? 네.
여러분 혹시 끊기시면 제가 나중에 녹화 방송 할 테니까 걱정 마시, 걱정 마세요.
음, 네. 생방송이라 그럴 것 같습니다. 나중에 녹화 방송은 전혀 끊치지 않고 여러분들에게 보다 나은 서비스로 여러분들 <laughs> 다가가겠습니다. <laughs> 어디 가전제품 선전하는 것 같습니다.
네네.
음.
네.
아,
자꾸 끊겨가지고 시청자분들이 너무 죄송스럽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오늘 날씨가 그런가?
네.
<laughs> 해는 떴는데 비가 오듯이 화면은 잘 송출이 되는데 끊기는 이런 사고가 있습니다.
네. <laughs>
<clears throat>
지금 시간 몇 시죠? 한번 잠깐만요.
아니,
열 시 팔 분 지나가고 있나요?
네, 여지 팔 분이요.
네.
여러분, 이 방송 상태가 진짜 오래 워낙 고르지 못해가지고요.
음.
양이
일찍, 일찍 끝내기.
네. 네, 일찍,
끝내 일찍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네,
네.
어쩔 수 없는 상황이다.
네,
네, 나중에 녹화 방송 전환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음, 지금은 괜찮은데 이제 또.
네,
음.
괜찮다가 왜 이러죠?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네,
음.
아무래도 그렇습니다.
네.
네,
자, 남령권 형께 자, 구백 점 만점에
네, 어,
몇 점 드리고 싶습니까?
어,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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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탐단, 네,
백삼 점이요?
구백 점 만점입니다. 구백 점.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아, 네,
남령권에서. 구백 점. 구백 점 만점인데 백 점이면 팔, 칠백 몇 점이 지금 <laughs> 최하점이 돼요.
그래, 네, 네,
구백 점, 최하점이에요, 이것이?
아니요, 네,
어, 아니죠. 맛있지? 그러니까 구백 점 만점에 몇 점을 줘야 되겠어요?
어, 배,
백, 구백, 구백.
구, 구백, 어, 아니,
<laughs> 아니요. 자, 우리 남령권 해설은 약간 그, 이 착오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백 점 만점입니다.
네, 네, 어,
해설위원, 자, 구백 점 만점에 몇 점? 자, 남령권 해설위원이 생각하시는 동안, 자, 환희의 점수는요?
네,
구백 점 만점에 이종쌤과 파트너잖아요.
네. 네.
그리고 남령권 해설위원도 파트너인데 구백삼십 점.
어. 우와. 구백삼십 점. 이거 꿀도 첨가가 되지 않았는데?
<laughs>
오, 대단한 점수입니다. 구백삼십 점. 자, 저에게 물어보십시오.
네. 구백 점 만점에
구백 점 만점에 저는 환희의 마음을 담아서 먹었기 때문에 <laughs> 천 점 드리겠습니다. 천 점. <laughs> 보너스 점수로 백 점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환희의 마음이 여기에 듬뿍 담아서 여기에 제가 마셨기 때문에 음,
<laughs> 남영호 해설
천 점 드리겠습니다. 천 점. 자, 이제 마지막 남았습니다. 우리 남령권 해설위원 점수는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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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탄, 탄, 기울다.
구백 점 만점에 오, <laughs> 우리 남령권 해설 천십일 점을. 이야, 선생님보다 더 맛있는 초코.
네, 네,
아, 대단합니다. 우리 남령권 해설위원 기가 막힙니다.
네, 네,
음.
자, 남, 남영호 해설위원과 이종쌤과 함께 했고요.
음.
어, 시간 관계상 저희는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네,
어, 그 화절이 고르지 못한 점 사과 말씀드리고요.
네, 네,
저희는 내일 한나비 해설위원과 남영호 해설위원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저, 이종쌤은 다음 주에 현장 중계 갑니다.
네,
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네,
남영호 해설 이종쌤 고맙, 고맙습니다.
네, 네, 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는 캐스터 이환희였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네, 안녕히 계세요.
자, 모니터링 좀 해야 할 것 같아서 이제 마무리합니다.
음.
모니터링 아시죠?
음.